여러분 안녕하세요. 신라면이 끓고 있네요. 지금 물이 좀 많은가요? 물이 좀 많을 때는 내가 팁을 알려드릴게요. 물이 좀 많지 않고 소금을 좀 넣고, 소금도 넣고, 고춧가루를 좀 사서 나중에 고춧가루를 넣으면 돼요. 소금 넣었죠? 고춧가루 있잖아. 고춧가루 통. 고춧가루를 이 정도만 넣으면 돼요. 이렇게 넣으면 이 국물 많이 먹을 수가 있어. 국물 적게 넣으면 또 그 장단점이 있어요. 저는 국물 좀 많이 넣는 편이라 이렇게 하면 국물 맛이 괜찮아요. 이렇게 하면. 그래서 봐봐요. 거기다 끓여가지고 이렇게 거기다 끓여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불 꺼도 되겠네, 그죠? 불 끄고, 불도 끄고 내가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게 국물이 어떤가 먹어볼게요. 고춧가루하고 지금 좀 넣었는데 소금하고. 국물 맛 괜찮아요. 소금하고 조금 넣었더니 조금 싱거웠긴 해도, 근데 국물이 적어버리면 퍼져버려요 이게. 국물 상당히 맛있네요. 소세지도 지금 구워 먹고 있어요. 라면 한번 넣어볼까요? 좀 넣고. 국물 한번 넣어볼까요? 바로 끓인 건 바로 먹어야 라면을 이렇게 지나버리면 맛이 없어요. 맛있네.
아. 오늘은 신라면 하나만 끓여봤어요. 이게 신라면을 세일해가지고 좀 샀어요. 내가 원래 신라면 비싸서 못 사는데 신라면 세일해가지고. 잘 먹었습니다, 여러분. 안녕히 계세요.